즉 장전.
뭐래래? 아니 이거 뭐야? 왜? 왜 80이야?
최선을 다해 녹음해 주셔서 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? 멜론 80이라고? 아, 거짓말하지 마. 너네 진짜 구라를 쳐도.
빨리 우는 표정 틀어야지.
<laughs> 아, 얘들아, 이런 분위기 자체가 잘못됐어 지금. 정신 차려 얘들아. 여기서 무슨 짓을 한다고 좋아지지가 않아 퀄리티가.
어떡해, 나 떨려.
어, 기억나.
어떡해, 나 떨려.
큰 거 오냐? 라고 하지 마세요.
추억이다. 헐. 어떡해. 반주만 들어도 소름 돋아.
리와인드 1000만 감사드립니다. 예, 아 레전드. 유튜브 처음 1000만 조회수 처음 나와보네요. 레전드입니다.
키딩이다.
어나더 월드랑 리와인드. 아니 얘들은 왜 오늘 신기록을 찍었음?
어, 아이, 이 반주만 들으면은 너무 벅차잖아요. 아, 뭐야! 아, 너무 감동이다. <laughs> 끝이야? 잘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딱히 마딱
오늘 연기 좋았다 로로땅.
좀 약간 팬들이 써준 롤링페이퍼 나오면서 겨울봄 살짝 틀어줬었으면은 끝까지 갈 뻔했는데 좀 아쉽네.